자, 칠 과 The Science of Flight. Flight가 뭐지? <laughs> 비행이라는 뜻이네. 비행. 날아가는 거. 비행. 비행의 과학 이럽니다. Science 과학. 비행의 의 과학 이렇게. Have you ever wondered what makes a kite fly? Or what a kite and an airplane have in common? Have you ever 그러면 뭐뭐 한 적 있니? 이런 말이에요. Wondered 궁금하다. 궁금해하다. 그 궁금해 한 적 있니? 궁금해 본 적이 있니? 말이죠. 무엇이 makes a kite? Kite는 연이죠. 연이 fly. 자, 목적 보어인데 to가 없는 원형 부정사가 쓰였죠. Make가 뭐? 사역동사. 사역동사 뭐 있노? Make, have, let. 이 make, have, let이 뭐뭐 시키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 우리는 그때 사역동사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 중요한 거는 요 kite, kite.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 fly가 아니고 그냥 fly, 동사 원형이 옵니다. 동사 원형. 그게 중요해요. 해석해 보면 무엇이 연이 fly, 날도록 하는지 궁금해 본 적 있니? 또는 what a kite and an airplane, 연과 비행기가 have in common. In common은 공통으로 이런 거예요. 공통으로, 어, 공통으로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궁금해 본 적 있니? The truth, 사실, 진실, 진실은 이다, 무엇이다? They both, 그들 둘 다 rely on, rely on, 의존하다. 그들, 그들은 뭔데? 그들이 뭘 의미하노? 연과 비행기인 거죠. 연과 비행기, 그들 둘 다가 rely on the same science, 동일한 과학에 의존한다 라는 것이다. 사실은. 사실은 그들 둘 다가, 그들 둘 다가 동일한 과학에 의존한다는 거다. The science of flight. 비행의 과학이다. 그럼 질문해라. 지금 수업할 때.
Basics of flight, 비행의 기본. Basic은 기본, 기본 원리 이런 거죠. There are four main forces involved in flight. 자, 요렇게 네 개의 힘들이 있네요. There are, there are 있답니다. 있다. 있다. 뭐가 있다? 네 개의 주요한 force, 힘이 있다. 무슨 힘? 비행에 involve 포함하던데 피피 포함된, 포함된, 포함되어진 네 개의 주요한 힘이 있는데 그 힘은 lift 힘, weight 힘, 앞으로 나아간 thrust 힘, 뒤로 당기는 drag 힘, 이렇게 네 개의 힘이 있다. 그 중에서 lift, lift는 만들어진다. create 창조하다, 만들다. 만들어진다. 뭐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수동태죠. be동사 플러스 피피. 뭐에 의해서? Difference in air pressure. air 공기 압력, 공기압, 즉 기압의 차이, difference 다름, 차이, 기압의 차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lift입니다. 뭐 사이에? Between the air flowing over an airplane's wings and the air flowing under them. 그럼 between은 between은 뭔 뜻이고? 어, between A and B 그러면 A와 B 사이에 이 말이죠. 그리고 요 and 있잖아요. 그래서 요 air와 요 air, 요거와 요거 사이에 공기압의 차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lift다. 그럼 요 공기는 뭐냐면 flowing, flow, 흐르다죠. 어, flow 흘러가는 공기. 비행기 날개 wing, 비행기 날개 위로 흘러가는 공기와 air flowing under them. 그들, them이 의미하는 건 뭐예요, 그러면? 이런 거 대명사라 그러죠. 이런 거를 대명사가 나오면 얘들이 가리킨 게 뭔지를 알아야지 이 문장 해석이 돼도 이해가 갈 거 아니야. them이 뭔데? 뭔지도 모르고 그들 아래가. 대명사는 반드시 앞에 나온 명사들 중에 있는 겁니다. 그럼 뭐겠노? 복수명사. 헐, wings, wings. 뭘 오래 봐. 날개죠, 날개. 비행기 날개 위로 흐르는 공기, 그리고 비행기 날개 under, 아래로 흐르는 공기. 이거 딱 대꾸되니까 이런 거 시험 내겠죠. 어, 내용 문제 아이가 under하고 over하고. 비행기 날개 위로 흐르는 공기, 날개 아래로 흐르는 공기의 의 압력차, 기압차에 의해 만들어지는 게 lift 힘이다. 됐나?
Lift is opposed by weight. Lift는 is opposed, 반대된다. Oppose는 반대하다. 반대하다. 반대된다. Weight에서. Weight는 뭐죠? 그러니까 lift는 올리다니까 들어 올리는 힘이고 weight는 무게니까 중력을 의미하겠죠. 밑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반대되는 거죠. 그리고 weight는 which is the force of gravity. Gravity가 중력이죠. 중력의 힘이다. Which 그것은 관계대명사 중력의 힘이다. 어, 중력의 힘은 that is constantly pulling the airplane down. 계속해서 항상 constantly. 계속해서 항상 끌어당깁니다. 비행기를 아래로. 그럼 여기에 만약 up 써놓으면 맞나 틀리나? Up 써놓으면 여기 up이 오면 맞아 틀려? 왜 틀려? 뜻이 다른 게 내용이 다른 거지. 중력은 어떻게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이잖아요. 그 위로 끌어당기는 힘이 아니죠. 그러니까 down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 해야죠. If the amount of lift is greater than the amount of weight, 만약 양입니다. Lift의 양이 더 크다. Greater, er 비교급, 더 크다. 뭐보다? Weight의 양. 끌어당기는 lift의 힘이 weight 힘보다 더 크면 왜 되겠어요? 이 힘이 이 힘보다 더 크면 왜 되겠어? 비행기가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airplane will rise, rise. 오른다. 오르다. 이 내용 문제, 이 과는 내용 문제로 아주 좋아요. 이런 거 비워놓으면 이해를 해야 됩니다. 동시에 thrust는 created by the airplane's engine and propellers. Thrust는 이거잖아. 앞으로 가는 힘. 앞으로 갈락 하니까 비행기의 엔진과 프로펠러. Thrust는 at the same time은 동시에 thrust는 만들어진다. 비행기의 엔진과 프로펠러에 의해서. 그래, 그래 앞으로 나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엔진과 프로펠러는 pushing the airplane forward, forward. Forward는 앞으로, 앞으로. 비행기를 앞으로 push, 밀어낸다. Push, push. 뭔지 알겠나? Opposed to that force is drag. 반대, opposed 아까도 했죠. 그 opposed 반대되어진단 말이에요. 그 힘, that force가 의미하는 건 뭐죠?
어, thrust. Thrust에 반대되어지는 것은 drag이다. 여기 딱 괄호 쳐놓으면, 그지? 드래그 해야 되겠죠. Thrust 하면 안 된다, 그죠? Thrust 하면 안 되죠. 그리고 그 drag은, drag은 끌다 당기다 하잖아요. Which is the air, 공기입니다. 비행기를 어떻게? Back, 뒤로. 이게 forward하고 back하고 자리 바꾸면 안 되죠. Rise 마찬가지고요. Down 이런 거 마찬가지, 그죠? 내용 문제로 시험 내기 좋네요. If thrust is greater than drag, 이게 앞으로 가는 게 당기는 것보다 뭐 greater, 더 크다면 비행기는 뭐 하겠어요? Forward, 앞으로 가겠죠. 위로 가는 거 아니다. 그때는 lift가 갈 때고. The interaction between these four forces makes airplanes fly. Interaction, 상호작용 이 말이죠. Interaction, 상호작용. 어, 이 four forces, 네 개의 힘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비행기로 하여금 날게 한다. Airplanes are designed with these forces in mind. 비행기는 are designed 되었다. 만들어졌다. 디자인되었다. 이러한 힘들에 의해서 디자인되어집니다. 힘들을 명심해서 in mind, mind는 마음이잖아. 마음속에 담아두면서 만들어졌다. 엔진과 프로펠러는 주죠. 엔진하고 프로펠러가 힘을 쓰면 뭐가 앞으로 가는 힘이었지, 그지? Thrust. Thrust에게 줍니다. Thrust가 to move airplanes forward. 비행기로 하여금 forward다, 그자? Thrust. 앞으로 가, 앞으로 움직이도록 thrust를 준다면. The wing, 날개는 are shaped so that air has to travel faster over them than under them. 자, 날개는요. 날개는 are shaped. Shape는 모양이죠, 모양. 명사인데 이렇게 비동사 피피가 왔단 말은 shape가 동사로 쓰였다, 그죠? 그럼 모양을 동사로 하면 어, 모양을 만들다, 모양이 생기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날개는 이런 모양으로 생겨졌다, 수동태. So that 중요합니다. 붙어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요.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날개는 이런 모양으로 되었다. 날개는 are shaped, 모양이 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공기가 has to travel, 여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행하도록. Faster, 더 빨리. Over them, 그것들 위로. 그것들은 뭘 의미합니까? Them은.
공기가 왜 나오네? Them은 복수라 해야 되죠. 복수 명사. 그렇죠. Wings. 만약 어, 공기라 하면은 it 해야 됩니다. 단수. 얘는 복수. 그 날개들 위를 더 빨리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날개가 are shaped, 모양되어졌단 말이에요. 뭐보다? Under them. 그것들 아래. 어, 날개 아래보다 날개 위에서 더 빨리. 날개 위가 더 빨리 움, 공기가 움직여야 돼요. According to 뭐에 따르면 어, 베르누이의 principle, principle 하면 원리, 원칙. 베르누이의 원칙에 따르면 an increase, 증가죠. Increase, increase, 증가. In the speed of air, 공기 스피드, 공기의 속도의 증가는 result in, result in 하는 동사는 이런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 이런 말이에요. 어, 공기 스피드의 증가는 어떤 결과를 가져와? Decrease, 감소. 뭐의 감소? Pressure, 압력. 압력에서의 감소라는 결과를 가져오더라. 공기가 빨리 흐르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압력은 낮아진다. 그래서 air traveling faster creates lower pressure above the wings. 공기죠. 어떤 공기? 어떤 공기? Traveling 더 빨리 움직이는, 여행하다, 공기가 여행하다 하면 이상하잖아요. 더 빨리 움직이는 공기는 는 만듭니다. 뭐를? 더 낮은 lower, er. 원래가 lower가 낮은인데 동, 형용사나 부사에 er 붙으면 더 뭐뭐한 비교급 되는 거 알죠? 더 낮은 압력을 만들어요. 어디에? 날개 위에. 그리고 더 higher pressure, 더 높은 압력을 만들어요. 어디에? Under the wings, 날개 아래에. 아, 그리고 아, 이건 주어겠네요. 어, 날개 아래에 더 큰 압력은 push, 밀죠. 비행기를 위로 밀어요. 어. 그래서 creating lift를 만들죠. Lift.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야. 비행기 날개가 이렇게 있다라면 여기는 어떻게? Fast. 공기가 빨리 움직여야 돼요. 공기가 빨리 움직이면 베르누이의 원리에 의해서 왜 된다 그랬어요? 여기 압력이 낮아진다 그랬죠. 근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어, 더 느리게 움직여요. 위가 빨리 움직이니까 얘는 좀 더 lower, 더 느리게 움직이고 그럼 압력이 어떻게 된다? 높아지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어, 여기 압력이 높, 높아지고 하니까 비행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압력이 높아지고 얘는 날개 위에서는 압력이 낮아지고 그래서 비행기가 어떻게 위로 싱 올라간다. 이게 베르누이의 원리다라는 것을 에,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여기서도 마찬가지 lift. 이 내용을 알아야지 이런 거 요번에 나올 수 있겠네요. 충분히. 이해갔나? 음, 여기까지 합시다.